시루 오늘 계란 먹었어, 아침에? 어? 아침에 계란이랑 고기랑 시루 먹었어. 몇 개 먹었어? 우리 먹고 빵빵이 타고 저 산책 가자. 우리 시루 좋아하는 산책. 알겠지? 시루야, 우리 시루 빨리 가고 싶지? 엄마 설거지 해놓고 그래 데리고 갈게. 알았지, 시루?
<laughs>
<laughs> 어, 엄마 냄새 맡는 거야?
냄새 맡는데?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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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고기 냄새 나요. 고기 내놔.
안 돼, 안 돼. 많이 먹으면 안 돼, 시루. 그치? 시루 많이 먹으면 안 되잖아.
응.
시루 산책 가고 싶지? 응? 산책하니까 눈이 번쩍하네, 우리 시루가. 언니는 약속 있대. 누나는 친구랑 약속있어 가고 엄마랑 아빠랑 우리 시루랑 세 명만 가자. 응?